여러분 안녕. 오늘은 콜라 수육이랑 비빔면 준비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콜라 수육. 음, 촉촉하고 달콤해요. 제로 콜라 넣고 만든 수육인데 엄청 촉촉하고 야들야들해요. 지금 제로 콜라의 맛이 배서 엄청 달달하고 간이 어느 정도 맞거든요. 소금 가져왔어요. 직접 만든 비빔면이에요. 반숙란. 음.
새콤달콤해서 고기랑 진짜 잘 어울려요. 음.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땡초장이랑 와사비도 준비했어요. 이 땡초장이 약간 쌈장 같은 느낌인데 여기에 고추가 들어와서 되게 개운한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고기랑 먹으면 무한대로 들어갈 것 같은. 그리고 땡초장 되게 깔끔한 맛이에요. 쌈장 같은 느낌인데 쌈장처럼 달진 않은데 약간 멜젓 같은 느낌이 들면서도 또 비린 맛은 전혀 없고 진짜 맛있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와사비. 제가 면 대신 정말 애용하는 천사채 당면이에요. 면이 들어가는 모든 요리를 다 천사채 당면으로 대체하고 있는데 음, 저는 진짜 만족스럽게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천사채가 이게 진짜 완벽하게 잘 풀어지면 그 꼬들꼬들한 식감이 없어져서 진짜 당면같이 되거든요. 당면화를 어느 정도 하냐에 따라서 어, 이 식감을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완전히 풀어지면 탱글한 식감은 좀 많이 없어지고 진짜 당면 같아져요.
그냥 처음 만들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한 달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은 계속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안 질리는 맛? 맛있어요. 제로콜라 수육 레시피 진짜 최고예요. 달달한 게 끊임없이 들어가는 맛. 달짝지근. 와사비를 올리고 면이랑 같이. 이건 엄청 큼직해요. 엄청 두껍고.
마지막 한 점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